채린 뭐해요? 아빠한테 이게 뭔지 좀 알려줄 수 있어요?
나무잎.
나무잎? 아, 오늘 아침에 <clears throat> 아이가 어린이집 안 가려고 그래가지고 잠깐 놀이터에서 기분을 up 시켜주고 있어요. 그 선생님이 바뀌셨는데 그 선생님이 <clears throat> 전에 선생님이 잘해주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어린이집을 잘 안 가려고 하네요. 이렇게 기분을 up 시켜주면은 갈까 모르겠지만 이게 아마 엄마 아빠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그 어린이집 앞에서 애가 울고 있으면은 내 마음이 좋지가 않거든요. 특히나 출근길에 그러면은. 네, 어? 그게 뭐야? 다 했어? 예쁘게 했네. 네, 그래서 기분을 up 시켜주고 갈 건데 지금 30분째 이러고 있네요. 놀이터는 세 군데를 다 돌았습니다. 귀엽죠? <laughs> 이제 갈까? <laughs> 가야지 이제. 갈까? 큰일 났네. 응, 잡아봐. 만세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